코노피튬 헤레안투스는 남아프리카 나미비아와 남서아프리카의 건조 지역에 자생하는 희귀한 코노피튬 종 중 하나입니다. 긴 타원형 또는 원기둥형의 두꺼운 잎이 쌍으로 나옵니다. 다른 코노피튬과 달리 입체감이 뚜렷하고 단면이 넓습니다. 옅은 회녹색 바탕에 붉은 점 무늬가 희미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탈피는 1년에 한 번 늦봄에서 여름 사이에 외피가 마르며 새잎이 내부에서 나옵니다. 꽃은 주로 가을에 피며 흰색 또는 연한 핑크색의 데이지형 꽃이 핍니다. 향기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잎 형태는 두 장의 잎이 쌍을 이루며 V자형으로 벌어진 형태, 길쭉한 타원 또는 원기둥형으로 높이 2에서 4cm 정도이며 단면은 삼각형 또는 반타원형에 가깝습니다. 잎 색상은 청록색에서 회청색, 약간의 투명감 있으며 일부 개체는 잎 표면에 붉은 점무늬나 줄무늬가 희미하게 있습니다. 피부 질감은 매끄럽고 왁스질 느낌이고 탈피 전후로 바짝 마른 외피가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뿌리 단일 개체는 수직 뿌리 직근과 발달 군생일 경우 수평으로 퍼진 잔뿌리도 형성됩니다. 뿌리는 연한 황색 또는 백색입니다. 아종 및 품종 다양성으로 이름 특징은 코노피튬 헤레안투스 여러 아종. 헤레안투스의 가장 기본형 잎이 상대적으로 작고 약간 둥글며 흰 꽃이 많습니다. 코노피튬 헤레안투스 여러 아종 렉스 잎이 더 길고 굵으며 점무늬 또는 붉은 선이 더 뚜렷합니다. 분홍꽃이 자주 핍니다. V 폴리안드룸 변이는 꽃의 수술이 매우 많은 형태로 분류되며 매우 희귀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